법구경 4장 꽃의 장. 누가 이 세상과 염라대왕의 세계를 정복할 것인가? 누가 훌륭하게 설법된 진리를 찾아낼 것인가? 솜씨 좋은 사람이 예쁜 꽃을 찾아내듯이 부처님의 제자는 이 세상과 염라대왕의 세계를 정복할 수 있다. 그 제자는 훌륭하게 설법된 진리를 찾아낼 수 있다. 솜씨 좋은 사람이 예쁜 꽃을 찾아내듯이 이 몸은 물거품 같고 아지랑이 같은 것임을 알고 악마의 꽃 화살을 꺾으면 죽음의 왕이 못 보는 곳으로 가게 되리라. 인생의 꽃을 꺾는 일에만 마음이 쏠린 자를 죽음은 앗아간다. 마치 홍수가 잠자는 마을을 앗아가듯이 인생의 꽃을 꺾는 일에만 마음이 쏠린 사람을 죽음은 앗아간다. 아직 그의 쾌락이 채워지기 전에 벌이 꽃내음과 빛깔을 다치지 않고 꿀만을 따가듯이 성자는 마을에서 그와 같이 탁발을 해야 한다. 남이 저지른 잘못이나 그릇된 행실을 보지 말고 내가 저지른 잘못이나 그릇된 행실을 눈여겨보라. 보기에는 아름다우나 향기가 없는 꽃처럼 훌륭한 말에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하리. 아름다운 꽃에 향기가 있듯 훌륭한 말에 실천이 따르면 열매를 맺는다. 꽃 무더기에서 꽃다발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한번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살아있는 동안 선한 일을 많이 하라. 꽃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흐르지 못한다. 찬다나 향, 타가라 향, 말리카 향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선한 사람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흘러가도 어느 곳에나 퍼진다. 찬다나 향, 타가라 향, 면화향, 바시키 향 같은 향일지라도 계향만한 것은 없다. 타가라 향이나 찬다나 향은 아무것도 아니다. 계를 지키는 사람의 향기는 최상의 것으로서 신에게까지 번진다. 계를 지키고 부지런하고 참 지혜에 의하여 해방된 사람은 악마도 어찌할 수 없다. 큰 길가에 버려진 쓰레기 무더기에서도 연꽃 향기는 생겨서 마음을 기쁘게 하듯이 이와 같이 쓰레기처럼 눈먼 중생 가운데서 바로 깨친 이의 제자는 지혜에 의하여 찬란하게 빛난다.